자, 이번 시간 슬라이드 육 번 도형 슬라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서 차트, 파워포인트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어, 계속해서 같이 해오셨던 분들은 최근 항목에 차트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 기준으로 설명합니다. 먼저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어디에다 저장했죠? 네, 바탕화면에 저장했었습니다. 바탕화면 클릭해 주시고 차트 클릭해서 열기 눌러주시면 아, 지난 시간에 오 번 슬라이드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육 번 슬라이드 들어갑니다. 자, 육 번 슬라이드 먼저 항상 들어오면 제목부터 입력해야 되겠죠? 자, 제목 사 점 하고, 자, 풍력 발전의 원리 및, 어, 구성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필요 없으니까 테두리 클릭해서 delete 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키보드에서 delete 키 눌러 지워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맨 밑에 있는 도형, 그 위에 있는 도형 이 순서대로 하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맨 밑에 있는 도형을 먼저 하는데 모서리가 양쪽이 다 잘린 사각형이네요. 그래서 하나 해서 복사해서 쓰시면 되겠죠. 자, 먼저 여기 홈 탭에 있을 때 이 도형 눌러주시고 사각형 중에서 양쪽 모서리가 다 잘린 거, 자, 클릭해서, 자, 위치 잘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꼭지점이니까 이 부분, 자, 요 정도 해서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면, 자, 가운데 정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빨간 선이 보이죠. 그래서 약간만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공간이 생기게끔 해주시면 되겠고, 모서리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여기 노란 거를 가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끌어 나가면 모서리가 줄어들게 되죠. 색상 넣어 보겠습니다. 도형 서식의 채우기, 색상은 연두색 연한 색깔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시험장에 가시면 그냥 회색, 같은 회색 계열인데 여기가 연하고 여기는 좀 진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색이 보이니까 그냥 따라서 하는 것 뿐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주시고 왼쪽에 컨트롤 키하고 시프트 키, 왜 시프트 키 누르죠? 컨트롤 키만 누르면 복사가 되는데 시프트 키 누르는 이유는 수평으로 반듯하게, 수직으로 반듯하게 복사하기 위해서. 자, 그럼 쓴다고 그랬었죠? 이렇게 그냥 끌고만 가시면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양쪽 여백이 같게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같게 딱 놓아주시면 끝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는 클릭해서 윤곽선 있습니다. 윤곽선 어, 대시에서 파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좀 굵기를 약간 굵게, 자, 색상은 검정색으로 놓고요. 굵게 해보겠습니다. 이 포인트, 이와 사분의 일 포인트 정도. 자, 이렇게 하면은, 음, 이렇게 굵게 나타났죠. 이쪽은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음, 스마트 아트 디자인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서 요거는 목록형인 것 같고요. 요거는, 어, 뭐 주기형? 음, 한번 나중에 찾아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스마트 아트 두 개 들어가면서, 어, 디자인은 삼 차원 광택 처리는 이거 위에 있는 거, 삼 차원 만화 처리는 아래에 있는 거 이렇게 해주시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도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세트가 끝나면 그룹화 해주고 애니메이션을 넣어서 처리를 마감해 주셔야 돼요. 이쪽 끝나면 마찬가지로, 어. 자, 그런데 여기 굴림 십팔 포인트로 글꼴들 수정해 주시고요. 흰색이 있고 검정색이 있는 거 잘 조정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마트 아트니까 삽입 눌러주시고 스마트 아트 클릭해 주시면, 자, 목록형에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목록형 쭉 보니까, 아, 여기에 있네요. 여기에 표 목록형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글꼴을 줄여놓고 하는 것이 좀 편하게 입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클릭해 주시고 홈 탭 눌러서 글꼴 클릭해서, 자, 굴림 십팔 포인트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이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글꼴 검정색 나중에 또 바뀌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해놓고, 자, 여기 클릭한 다음에, 음, 풍력 발전 시스템의 분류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아예 색상도 바꿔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클릭해 주시고 스마트 아트 디자인 눌러보시면 색상이 지금 기본색인데요. 여기 색 변경 눌러보시면 이런 색깔 있죠. 이렇게 바꿔주시면, 음, 글꼴색이 또 바뀌었네요. 그 사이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검정색 눌러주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내용 보니까 육상풍력 자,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 주시고 해상풍력하고 Shift 키 누르고 엔터 쳐주세요. 그래야 바로 이렇게 붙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Shift Enter요. 그냥 엔터 누르면 사이가 좀 넓어질 수 있으니까 고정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클릭해서 해상풍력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엔터, 괄호 열고 부유식 이렇게 입력하시고 크기 자체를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이거를, 어, 테두리를 잘 클릭하셔야 돼요. 어, 부분적으로 클릭하면 그것만 가지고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테두리 선을 클릭해서, 어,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 얼추 이 여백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위아래만 이렇게 좀 줄여 주겠습니다. 그리고, 어, 삼 차원 광택 처리인데 스마트 아트 디자인에 보시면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세히 눌러주시고 삼 차원 광택은 첫 번째 거죠. 여기 광택 처리 할 때마다 글꼴 색이 바뀌네요. 자, 글꼴 색 맨 나중에 해주는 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내용 처리하겠습니다. 모서리가 한쪽만 여기는 잘렸죠. 자, 도형에서 모서리가 한쪽만 잘린 거니까 클릭해 주시고 위치는, 음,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조금만 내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은, 음, 미색 뭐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색깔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비슷한 색상으로 해주시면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임의로 자기가 알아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배지 같은데요. 기본 도형의 배지 클릭해서 여기 콕 찍어 주시고 줄여 주시고, 자, 색상 바꿔줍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비슷한 색상, 자, 똑같이 안 해도 된다고 했어요. 자, 엔터 치고 설치, 그 다음에 Shift Enter 사례 이렇게 해주시고요. 약간 음, 해주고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여기 모서리는 이렇게 비슷하게 맞춰주면 되겠네요. 어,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약간만 내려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여기 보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꺼번에 도형은 자, 글자 글꼴하고 그 다음에 글자 색깔은 한꺼번에 나중에 바꿀 거예요. 물결 모양이죠. 여기 도형에서 물결은 별밑 현수막에 가면은 물결 있습니다. 여기 콕 찍어 주시고, 자, 위아래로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 너비 넓혀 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색상 회색 계열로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회색 계열 엔터 쳐주시고 영덕. 자, 그 다음에 컨트롤 키하고 시프트 키 동시에 눌러주시고 끌어줍니다. 이렇게 이 정도 띄워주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뒤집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도형 서식의 개체 회전 상하 대칭. 자, 글씨가 거꾸로 들어가네요. 자, 이런 경우는 거꾸로 들어가면, 어, 여기에다 직접 입력 못하니까, 자, 도형에서 가로 텍스트 상자 있어요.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 중에서 가로로 되어 있는 거 눌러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범위 잡아서 이렇게 양쪽 맞춰주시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돼요. 제주 탐나 이렇게 입력해서 어, 텍스트 상자로 넣어 주셔야 돼요. 클릭해서 조금만 위로 올려 볼게요. 방향키로, 위방향키로 이렇게 올려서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다 끝났죠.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도형이 또 하나 들어가 있네요. 도형 보니까 여기 모서리하고 여기 모서리 대각선으로 모서리가 잘려 있어요. 뭐 대각선으로 잘려 있는 거 요거 클릭해 주시고 여기 부분 이렇게 드래그 해 주십니다. 그리고 약간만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상은 그냥 파란색 계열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엔터 쳐주시고 풍력 발전의 원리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제 나머지 것들 다 했으니까 도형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자, 글꼴을 바꿔줍니다. 굴림 엔터 쳐주시고 십팔 포인트 전부 다 검정색. 자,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스마트 아트라고 그랬었죠. 삽입 눌러서 스마트 아트 눌러서 어, 요거는 뭐 주기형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그죠? 주기형 여기 있네. 다섯 개인데 네 개잖아요. 그럼 하나 빼면 돼요. 자, 요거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 아예 하나 빼겠습니다. 클릭해서 delete 키 눌러 주시면 이렇게 바뀌어지죠. 자, 그리고 크기 홈 탭 눌러서 여기도 굴림, 그 다음에 십팔 포인트까지만 해주고요. 글꼴색은 나중에 바꿀게요. 어, 굴림 십팔 포인트. 어, 얘만 선택이 됐었군요. 전체 테두리 선택해서 굴림 십팔 포인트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블레이드, 자, 여기는 변전소 한 칸 띄우고 밑, 그 다음에 Shift Enter, 그리고 수용가, 그 다음에 여기는 증속기, 여기는 발전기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자, 요거 검정색 계열이죠. 스마트 아트 디자인 눌러서 검정색 계통으로 바꿔주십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죠? 어, 삼 차원 만화 스타일에서 삼 차원 만화 이거죠. 어, 눌러주시고 크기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서 조금 더 줄여서 이렇게. 자, 여기는 여기서 꽉 붙었는데 안 될 때는 요 안에서 이렇게 줄여주세요. 늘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보니까, 어, 꽉 찼네요. 얘를 좀 줄여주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좀 줄여 볼게요. 줄여서 음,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으로 약 한 번만. 자, 이렇게 조정이 됐고, 얘를 이제 선택해서 두 개 컨트롤 키 눌러서 얘도 눌러주시고 해서, 어, 컨트롤 키를 이제 놓고 여기만 이렇게 줄여서 맞춰주시면 되겠죠. 여기는 클릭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조금만 옮겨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자, 그래서 조정이 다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 끝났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블록 설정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블록 전체 다 들어가게끔 블록 설정하시고요. 도형 서식에 보시면 여기에 그룹이 있습니다. 그룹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룹 눌러주시고 애니메이션 눌러서 애니메이션은 아, 닦아내기인데 위에서요. 닦아내기로 선택해 주시고 효과는 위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애니메이션 요거 끝났습니다. 이렇게 작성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 조금만 옮겨줘 볼게요. 얘만. 그룹화해도 옮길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왼쪽으로 해서 가운데 들어가게끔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치고요. 색상을 <laughs> 또 안 바꿨네요. 여기만 별도로 한 번 더 클릭해서 자, 도형 서식으로 가셔서 채우기 색상을 어, 그냥 이렇게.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오른쪽 하겠습니다. 이거 두루마리네요. 도형에서 설, 아, 별 및 현수막에 가서 보시면 두루마리 가로 형태 이렇게 해서 여기 위치 잘 보시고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빨리빨리 해주시는 것이 좋죠. 이렇게 가운데 선 보일 때 딱 맞춰주시면 가운데 들어가고 도형 채우기 색상 그냥 미색으로 하겠습니다. 엔터 쳐주시고 자, 구조 및 구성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 클릭해서 자, 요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순서도에 있습니다. 순서도에 보시면 여기 내용이죠. 화면 표시 클릭해서 위치 대략 보시고 이 정도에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엔터 치고 타워 해주시고요. 자, 여기 색상 채우기에서 그냥 비슷한 색상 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육각형이네요. 자, 여기 도형 서식에 있을 때는 이쪽 도형 이용하시면 돼요. 육각형 여기 눌러주시고 클릭해서 위에 먼저 맞춰주시고요. 아래 빨간 선 이렇게 맞춰주시고 음, 좌우로 이렇게 조금 조정해서 자, 이게 가운데로 딱 맞으면 좋죠. 이 선이.
이렇게 가운데 여기 중앙선에 딱 들어가게. 그리고 엔터 치고 블레이드 해주시고, 어, 글씨 먼저 입력하고, 어, 흰색으로 정확하게 보이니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색상을 도형 채우기 색상을 바꿔주시면 좀 편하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클릭해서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음, 이렇게 너비가 같아졌을 때, 그죠? 어. 자, 그런 다음에 얘는 좌우로 회전을 시켜주면 되겠죠. 좌우 대칭 해주시고, 자, 내용은 허브, 색상은 클릭해서 채우기를 뭐 이런 색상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화살표 모양이죠. 화살표에 다 있을 거야. 도형 가서 화살표 중에서 이 내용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하고 이 내용 두 개. 그래서 여기 오른쪽 화살표 설명선 눌러주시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정도까지 가면 되겠죠. 드래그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란 걸 가지고 요만큼 늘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 노란 거를 가지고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엔터 쳐주시고 요양, 아, 요잉 시스템. 자, 그런 다음에 클릭해서, 어, 흰색. 흰색에 흰색이니까 안 보이겠죠? 그냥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클릭한 다음에 여기는 아까 이야기했죠? 갈매기. 요거 갈매기 영수장 클릭해서 여기서 콕 찍어주시고, 자, 위아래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빨간 선, 아래쪽도 빨간 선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는 조금 더 이렇게 나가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엔터 쳐주시고 피치 시스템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클릭해서 흰색, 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 내용은 순서도에 있습니다. 순서도에 가시면 저장, 아, 저장 데이터 클릭해서 여기서 조금 더 나올까요? 이 정도에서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엔터 쳐주시고 증속기. 자, 그런 다음 클릭해서 음, 색상은 뭐 노란색 중에서도 연한 거 어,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도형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르고 여기에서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 이쪽에서 하셔야 돼요. 여기서 하시면 뒤에 이 도형도 선택이 돼요. 여기 이 부분에서 하시면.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른 상태에서 여기에서, 여기다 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드래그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이 도형만 선택이 돼서 복사가 됩니다. 여기 중앙에 이렇게, 어, 여백이 같을 때 딱 놓아주시고, 자, 좌우 대칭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좌우 대칭 해주시고, 자, 여기에다가 내용 발전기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발전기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색상은 음, 약간 주황색 계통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여기 위에 있는 거 또 복사해서 가져와도 돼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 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여기만 조금 더 이렇게 늘려서 여기 부분에, 이쪽 부분에 이렇게 맞춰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회전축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회전축. 자, 그리고 색상은 녹색 계통으로 채워줍니다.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 다음 여기는 어, 순서도에 있겠네요. 예, 여기 지금 현재 여기 도형 서식에 여기를 눌러주시면 홈 탭으로 가는데요. 클릭된 상태에서는 도형 서식에 있을 거예요. 여기 도형 이용하시면 돼요. 자, 여기 클릭해서 어, 요거 문서 지금 거꾸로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잘 찾으셔야 돼요. 빨리빨리. 자, 문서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 놓고 이렇게 드래그 해 주시면 돼요. 조금 얇게 어, 이렇게. 그리고 자, 이거 뒤집어야 되겠죠. 어, 뒤집어야 되니까 여기 회전해서 상하 대칭 눌러주시고 여기에다가 주 이렇게 치면 거꾸로 들어가죠. 자, 그러니까 어, 이거 뭘로 하라고 했죠? 네, 텍스트 상자. 음, 얘는 이제 색상 먼저 바꿔주시고요. 텍스트 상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어, 홈 탭에 있을 땐 이 도형에서 여기 텍스트 상자 사용을 했다면 여기 있을 거고요. 여기 가서 하시면 돼요. 클릭해서 텍스트 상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주, 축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음, 너비 같게 해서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좀 아래로 줄여 보겠습니다. 자, 아래 방향키로 좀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죠. 자, 이러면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도형에 대한 것들 전부 다 글꼴을 바꿔줘야 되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전체 선택을 하시고요. 얘만 컨트롤 키 누르고 얘, 얘는 해, 아, 글꼴은 그냥 다 해야 되겠네요. 글꼴 클릭해서 굴림 십팔 포인트 해주시고 얘만 컨트롤 키 누르고 한번 눌러주시면 얘는 해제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색깔들은 전부 다 검정색인데 얘만 흰색이죠. 그래서 여기서 검정색 클릭해 주시면 다 검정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한번 내용 확인해서 이상이 없으면 이제 여기 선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선은 도형에 보시면 여기 선이 있습니다. 선이 이제 구부러졌으니까 이 크랭크 선, 꺾임선 이용해서 여기 점에다 딱 갖다 대시고요. 여기는 여기 점에다 이렇게 딱 갖다 대시면 자동으로 꺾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윤곽선은 검정색으로 해주시고 약간 굵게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굵게. 자, 그리고 동그라미가 여기 끝에 다 있죠. 그건 어디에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화살표에 가서 화살표에서 동그라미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얘를, 어, 조금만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옮기시면 여기도 선이 그냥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어, 변경이 돼요. 자, 이 정도 해놓으면 뭐 대략, 어, 이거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으니까, 자, 이제 다 마무리 했으니까 여기 전체 블럭 설정하시고 그룹 해야 되겠죠. 도형 서식 눌러주시면 여기 그룹 나와 있습니다. 그룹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가서, 어, 효과는 바운드, 바운드 딱 해주시면 통통통 이렇게 튀죠. 그래서 두 번째 애니메이션, 첫 번째 애니메이션 해서 일 번, 이 번의 내용을 모두 완성을 했으니까 한 번 더 훑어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네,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어디에다가 바탕화면에다가 네, 바탕화면 눌러주시고 차트 대신에 이제 뭐라고 바꿔주자면은 도형이라고 바꿔주시면 돼요. 차트라는 말 대신에 도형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저장 눌러서 여기 제목에 도형이라고 바뀌었는지 확인한 다음에 자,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